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여호수아서 23장 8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아멘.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가까이 하라고 하실까요? 하나님이 외로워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영이 살고 육이 살고 관계가 삽니다. 신앙의 본질은 기쁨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은 스바냐 3장 17절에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우리의 기쁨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복이 옵니다. 그분은 우리를 교무실로 부르시는 엄한 교장이 아니라 좋은 것 주시려 부르시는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는 긴장이 아니라 기쁨이 있습니다. 그 만남이 예배고 그 예배가 인생을 새롭게 만듭니다. 몸이, 성격이, 관계가 바뀝니다. 그래서 예배가 살아나면 삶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말합니다. 지금까지 하던 대로 하나님께 가까이 하라. 기쁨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 그가 복된 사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이 다시 주님께 향하게 하소서. 주님께 가까이함이 복임을 믿습니다. 예배가 기쁨이 되고 만남이 생명이 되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께 가까이 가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